함께 찬양드림으로 목요 새벽기도 및 말씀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찬양드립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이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보다 더 큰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누가복음 십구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이십팔 쪽 전후에 있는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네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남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 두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는 것을 취하고 심지 않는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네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함께 읽습니다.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예루살렘을 향한 믿음의 여정, 거룩한 여정을 계속해 가십니다.
그런 예수님 주변에는 여전히 사람들이 많았고 그들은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누가복음은 오늘 이 본문이 앞선 십 절과 연관지어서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일 장 상반절 말씀을 보십시오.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오늘 본문이 말하는 대로 그들이 듣고 있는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어제 묵상했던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밝혀주는 말씀이죠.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비유를 더해서 말씀하셨다고 본문은 가르쳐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비유에 관한 말씀을 사명이라는 주제와 사명이 무엇인가, 어떻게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가, 이 주제와 연관지어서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은 영혼 구원이었습니다. 그 사명을 완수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고, 예수님은 지금 죽기 위해서, 이 본문의 배경을 볼 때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동행했던 제자들과 또 예수님을 따라갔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기는 했지만 예수님이 감당하셔야 할 그 거룩한 사명을 제대로 이해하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그들에게 구체적으로 나타날 것이라는 믿음과 소망, 그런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뜻과 생각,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감당해야 할 그 사명에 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는 제자들, 또 허황된 생각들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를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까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열 므나의 비유입니다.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이 절 말씀을 봉독하고 십삼 절을 함께 읽습니다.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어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어떤 귀인이 먼 나라로 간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뒤 사흘 만에 부활 승천하시는 예수님의 기나긴 여정을 아주 간단하게 표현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대목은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떠난다라고 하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처럼 예수님은 온 우주와 만물을 심판하실 왕으로 이 땅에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무엇보다 먼저 이 사실을 확고부동하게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왕위를 받아 돌아오실 것이 확실시 되는 가운데 귀인이 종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가 돌아올 때까지 각기 받은 한 므나씩으로 장사를 하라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그 명령을 받은 종들은 집안의 모든 종들이 아니었습니다. 집안의 여러 종들 중에 열 명이 특별히 선택을 받아서 열 므나를 각각 한 므나씩 나눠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한 므나는 그 당시 화폐 가치로 따질 때 육십분의 일 달란트, 약 백 드라크마에 해당했는데, 아시는 바처럼 당시의 노동자의 일치 월급이 한 드라크마였으니까 백 드라크마는 백 일치 월급에 해당하는, 노동자의 월급에 해당하는 그런 금액이었습니다. 먼 길을 떠나는 귀인이 어떤 의도로 열 명의 종들에게 장사라고 했는지 분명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장사의 목표를 생각하면 그 이유가 분명해집니다. 장사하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문을 남기려고 하죠. 이득을 얻으려고 한다는 말씀입니다. 열 므나를 열 명의 종들에게 각각 나눠주고 자신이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라고 말한 귀인은 종들이 반드시 이 각각의 한 므나를 통해서 장사를 해가지고 이득을 남기기를 바랬습니다.
우리는 본문의 귀인이 예수님을 의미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귀인이 종들에게 장사하여 이문을 남기라는 명령을 주었듯이 주님께서, 다시 오실 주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신 주님께서 심판주로 다시 오실 것인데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가 있으시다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서두에 말한 예수님의 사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선택받고 먼저 구원받고 먼저 부름받은 우리들에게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할 사명을 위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사명에 충성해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각자에게 주신 영원 구원의 사명에 충성해야 합니다. 이 관점에서 우리는 늘 하루를 사는 우리의 바람과 우리의 기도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요새 장사를 잘 하고 있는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왕이 오시면 어떻게 장사했는지 보겠다는 말씀을 들은 종이라면, 정신이 제대로 된 종이라면 얼마나 열심히 장사해야겠습니까? 드디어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결과가 어땠습니까? 본문 십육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아멘. 종의 말을 유심히 살펴보십시오. 당신의 한 므나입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종은 자신이 남긴 열 므나 그 결과물보다도 당신의 한 므나, 즉 귀인이 주고 간 한 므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한 므나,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저마다의 므나가, 한 므나 한 므나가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 달란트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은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건강, 지식, 경험, 지혜, 재물, 그 외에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이 본문이 말하는 한 므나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우리는 빈손으로 왔지만 지금은 두 손으로 다 움켜쥘 수 없을 만큼 너무나 많은 것들을 소유했고 또 누리며 살아갑니다.
첫째 종은 그 한 므나로 자신에게 주어진 정말 어떻게 보면은 주인의 모든 것에 비하면, 또 자기가 가진 모든 것에 비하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에 비하면 어쩌면 너무나 작은 그 한 므나로 장사를 잘해서 열 배의 이문을 남겼습니다. 왕이 되어 돌아온 주인이 뭐라고 칭찬합니까? 본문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아멘. 주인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정말 너무나 많은 것들 중에 지극히 작은 것, 그것을 맡겼는데 그것으로 정말 그 종이 충성하였다는 겁니다. 열 고을 권세를 주었는데 열 고을 권세를 우리의 상황에 적용을 해본다면 중화동, 상봉동, 면목동, 망우동, 묵동, 신내동, 아마도 중랑구청장 정도의 권세를 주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둘째 종이 와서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다라고 보고합니다. 첫 번째 종은 남겼다라고 보고를 했고, 두 번째 종은 만들었다라고 보고하죠. 남기는 것보다 만들었다고 하는 표현이 훨씬 더 적극적으로 내가 정말 열심히 일했다고 하는 그런 표현이 드러나 있지만, 아무튼 노력하고 수고해서 비록 열 므나는 아니지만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이렇게 보고하자 왕이 되어 돌아온 귀인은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문제는 마지막 종입니다. 주인은 그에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악한 종 이렇게 꾸짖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한 므나를 맡겼을 때 그것을 수건에 싸두었다가 그대로 주인에게 가지고 왔을 뿐 아니라 주인에 대해서 아주 잘못된 이해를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가시는 걸음이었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완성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였는데, 그 모든 사명, 예수님이 반드시 감당해야 할 그 거룩한 사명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들의 육체적인 안위와 이 세상에서의 어떤 권력과 권위, 그런 것들만 생각하고 있는 제자들과 다른 무리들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있는 한 므나를 그대로 가지고 온 종의 모습입니다.
시간상 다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사순절을 보내는 선택받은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기까지 충성하셨던 예수님께서 못다 이룬 마지막 영혼 구원의 사명을 마치 열 명의 종에게, 특별히 선택한 열 명의 종에게 한 므나 한 므나를 맡겨주시듯이 그렇게 우리에게 부탁하고 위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비록 본전치기 장사라고 하더라도 때로는 손해가 볼 위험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라도 주님께서 맡기신 거룩한 전도자의 사명에 충성하심으로써 왕 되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의 크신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위탁하신 영혼 구원의 사명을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충성하셨던 예수님처럼 포기하지 않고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라도 끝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모든 두려운 마음, 염려하는 마음, 근심하는 마음을 떨쳐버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 구원의 사명을 다시금 회복함으로써 다시 오실 주님의 기쁨이 되는 전도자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술을 앞둔 환우, 그 모든 여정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고 연약한 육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을 기다리는 모든 성도들이 이 하루를 살아갈 새 힘과 믿음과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열방과 세계의 상황과 형편을 잘 아시는 주님, 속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고 다스리시고 다시 오사 심판하실 그 주님의 위엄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늘 감사하며 정말 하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사는 믿음의 삶 살기를 소원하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